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끼니가 될 것 같고요. 네, 고구마 백오십 그램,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입니다. 닭가슴살은 IQF 이제 냉동 닭가슴살이고요. 삶으니까 한 백 그램 조금 넘게 나오네요. 항상 뭐 그 정도의 양인 것 같습니다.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식사하고 하체 운동하고 왔고요. 거의 전면부 위주로 했습니다. 이거 먹고 나서 집 청소 좀 하다가 이따가 후면 쪽 또 하러 가도록 할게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리고 대회 전까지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식사할 때 항상 이걸 한 번씩 보고 화이팅입니다. 다이어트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저 정확히 설명 안 드리면은 처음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깜짝깜짝 놀라시긴 하겠다. 이제 바디빌딩 대회용 이제 규정복이고요. 시원한 걸로 골랐습니다. 이 옷은 사실 자랑하려고 입고 왔습니다. 아웃도어 프로덕트 제품이고요. 여동생이 사줬어요. 대회까지 화이팅하라는 의미로 사준 것 같은데, 음, 진짜 춥거든요. 사실 체지방이 많이 없어서 많이 추운데 최대한 따뜻하게 몸 관리 잘하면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길길거렸더니 불쌍해 보였는지 밖에 나가서 사오더라고요. 동생 고맙고. 음. 약간 자기한테 잘 맞는 그런 운동 전 이제 부스터가 있겠죠. 아, 저는 노익스플로드 먹으면은 왜 이렇게 하루 종일 멍한 것 같지? 근데 그냥 지금 핫식스 이제 두 개를 먹었는데 이제 분량으로 따지면은 카페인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고 노익스플로드랑 거의 같은 이제 한 스쿱 먹었을 때 같은 카페인 양, 거의 비슷한 카페인 양인데 정신적으로 훨씬 맑아요.
음. 왜 때문이지? 혹시나 이유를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근데 제 채널 구독하시고 시청하신 분들이 대부분 여성분들이셔가지고 음, 노익스플로드까지 드시면서 운동량을 맞추시는 분이 계실까 싶긴 하네요. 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같이, 어, 식단 고생하시면서 이제 애쓰시는 만큼 정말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분들이 이 채널 보는 거니까 음, 자존감을 높이시고 자기 애를 높이시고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을 높이시는데 제가 큰 이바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맛있어. 지금 먹은 거는 닭 국물 삶은 거. 소금 안 쳤고요. 어제 운동 끝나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도 트렌드 코리아 관련해가지고 책을 이제 분석하신 영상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평균이 없어졌고 개인의 이제 어쨌든 선택과 그리고 자기 성향을 좀 더 잘 드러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그리고 실력이 있으면은 굳이 회사가 아니어도 돈을 벌 수 있다. 다 맞는 말이죠. 코로나 이후에 그런 집단에서 뭔가 모여서 해야 되는 행위 자체들이 많이 제한이 되었고, 그리고 충분히 이제, 어, 개개인적으로 혹은 이제 자택에서, 재택에서 뭔가 해봤더니 충분히 잘 되더라 이거야. 때문에 개인의 실력과 개인의 방향성 그리고 개인의 성향이 훨씬 더 뚜렷, 뚜렷하게 잘 드러나야 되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 채널에서 보이고자 하는 거는 저와 같은 이러한, 어, 식단과 이런 자기관리를 통해서 자기의 그런 뭐랄까요, 자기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더 많이 키워나오자 하는 분들이 제 채널에 와서 봐주시는 거니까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에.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랑 같은 결인 거잖아요. 고맙습니다. 만큼 이제 기본적인 자기의 실력이라고 하면 뭐 자격증이 될 수도 있고 언어적인 요소가 될 수 있고, 음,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음, 중요한 시대가 됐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요소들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본인을 이제 본인의 시간을 투자해서 이제 본인을 자신을 판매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상황, 그런 <clears throat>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음. 초점. 마지막 감사 한 입. 그리고 마지막 고구마는 항상 크게. 음.
아, 너무 맛있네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김의준 고구마 진짜 최고. 음. 제 채널에 시청자분들이 제 만 명 가까이 되시면은 김의준 고구마에서도 지원을 해주시겠죠? 네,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그만큼 자기관리를 잘 하시고 이렇게 철저하게 식단을 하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 훨씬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월요일 하루 시작 바쁘셨겠죠? 네, 주말간 밀린 업무도 그렇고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메일 엄청나게 쏟아지셨을 거고 그런 거 다 쳐내시고 음, 이번 주 관련된 그런 미팅이나 이런 약속들 잡으시고 하시느라 엄청 고생 많으셨을 텐데 그 와중에도 피곤하신 와중에 음, 꼭 헬스장 가셔서 헬스클럽 가셔서 또 운동하시고 땀 쭉쭉 빼시면서 오늘 받으신 스트레스 잘 푸시고 네, 기분이 한, 한껏 한결 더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 채널의 발전과 제가 따뜻하고 맛있는 고구마와 닭가슴살 먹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도와주세요. 내일 네, 또 식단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